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통증에 통제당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통증을 잘 통제하실 수 있도록 해보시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채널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성통증연구소의 최명원입니다. 지금 미세먼지가 또다시 극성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겨울철과 봄철에 중국으로부터 오는 미세먼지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기가 오염될수록 사람들의 우울과 불안도 높아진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먼지 때문에 우리의 기분이 바뀌는 걸까요? 그렇진 않겠죠. 그런데 중국으로부터 오는 이 먼지를 우리가 어떻게 막을 길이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그것을 우리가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 지난 시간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내 몸이 망가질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면 사람들이 우울과 불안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몸이 아픈 사람들, 그 중에서도 통증이 만성화되어서 치료를 받아도 잘 낫지 않고 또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더 아플 때가 있고, 그러다 보면 점점 더 통제감을 잃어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통증이 있을 때 사람들이 불안해지고 우울해지는 중요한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내가 이제 통증을 도대체 통제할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일단 통증에 대해서 견뎌내는 능력이 상당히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그걸 조금 아플 때 그거를 이제 못 견뎌 하게 되고, 또 작은 자극에도 아주 과민하게 반응하게 되고요. 통증이 너무 싫게 되니까 어떻게든 이 통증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을 피하려고 하게 돼서 점점 일상활동을 줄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다시 여러분이 이 통제감을 갖게 되는 건데요. 글쎄요, 제가 환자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얘기들을 하시냐면, 지난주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세요. 다 아팠어요. 항상 아팠어요. 저는 언제나 아팠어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통제감을 잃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잘 한번 생각해 보면 항상 일주일 내내 아팠을까를 떠올려 보자고요. 그 가운데서도 아주 미묘하게 약간씩 통증이 떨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가 부정적인 사건을 굉장히 확대해서 나는 항상 늘 언제나 아프다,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순간들은 빨리 잊어버리고 좀 부정적인 사건만 더 오래 기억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통제감 잃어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한번 이제 제가 그럴 때는 다시 재차 질문을 드리는데, 지금 통증 점수가 몇 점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뭐 한 10점이 가장 심한 통증이라고 하면 한 7점 정도로 불편합니다. 혹은 8점으로 불편합니다. 어우, 통증이 상당히 심하시네요. 그러면 이 통증이 크게 말고 한 2점 정도 떨어진 순간이 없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8점이었던 사람이 한 6점대로 떨어진 적은 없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기억을 되짚어보면 이제 그런 순간이 있었죠. 그게 언제였어요? 밥 먹을 때 그랬어요. 맛있는 거 먹을 때, 아니면은 재밌는 영화를 볼 때 잠깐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아니면은 내가 뭐 밖에 이렇게 강아지 산책시키려고 나갔을 때는 조금 한결 수월했어요. 요렇게 이제 다시 뭔가 이 통증이 낮아지는 그런 순간들을 제가 이제 찾아보게끔 만들어 주거든요. 이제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내가 무언가를 했더니 통증이 약하지만 줄어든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통증 점수 2점 낮아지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네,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약회사에서 이제 신약을 개발해요. 그래서 이 신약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 진통제가 통증을 얼만큼 줄여주는 데 효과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하나도 안 아파야지 신약 효과가 있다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약을 쓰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혹은 플라시보 약을 쓰는 사람에 비해서 뭐 한 2점 정도 통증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면 그 2점이 최소 기준이에요. 그러면 이 진통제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만큼 2점은 의미가 있는 점수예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그런 걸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자꾸 통제감을 잃어가는데, 제가 자꾸 이제 부추기는 건 뭐냐면, 당신은 지금 이게 저랑 상담을 하면서 치료하는 과정에서 잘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지금 충분히 이 통제할 수 있는 지금 범위 내로 들어오고 있다. 그런 과정이다 라는 것을 제가 이제 많이 알려드리고 일깨워 드립니다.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그런 부분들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통제감에 방해가 되는 그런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뭐가 있냐면, 하지 말라는 것들, 뭐 이거 하면 안 돼요, 저거 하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피하세요, 이러면 허리 다 망가져요, 뭐 골반 이러면은 못 걸을지도 몰라요, 뭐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의료진들을 만나게 된다면, 내 통증이 만성화되었고 이미 이제 통증이 3개월 이상 지속되었고, 뭐 사실은 병원에 가도 뭐 특별하게 큰 위험성에 대해서 발견하지 못한 상태라면 그들의 말은 내 통제감을 굉장히 잃어버리게 만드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통제감을 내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피하게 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결국은 내가 계속 피해 다니게 되고 하지 않게 됨으로써 자꾸 통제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은 나의 통제 능력을 떨어뜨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뭘 하지 말라. 그 얘기는 누가 통제하는 거예요? 통증이 통제하는 거예요. 당신의 삶을. 그래서 통증이 여러분의 삶을 통제해서 뭔가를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거는 통제감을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거를 아주 지혜롭게 감별하셔가지고, 아, 이제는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왜냐하면 내가 통증을 통제할 수 있으니까 라는 그런 믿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통제감, 실제로 이런 연구도 있어요. 통제감은 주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만큼 내가 해내야 내가 이걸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준은 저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막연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거를 통제할 수 있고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훨씬 더 통증 관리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통증에 통제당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통증을 잘 통제하실 수 있도록 해보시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채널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